마니TV입니다. 안녕하세요. 시골의 임대 빈집을 찾아서 동네 한 바퀴 돌아보는 영상을 찍으러 나와 있습니다. 여기 내과는 제가 여름만 되면 늘 놀러와서 노는 곳인데요. 여기는 경북 예천군 효자면입니다. 면 소재지를 한번 둘러볼 건데요. 시작은 내과에서 하고요. 면 소재지 번화가로 함께 가보시죠. 여기 소 키우던 집인데요. 쟁기질하는 소. 소가 아직 있나? 있다, 있다, 있다. 소, 쟁기질하는 소입니다.
어도도도도도. 어도도도도도. 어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어. 하나, 어도도. 어도, 하나. <coughs> 이라.
깜짝이야. 아우, 아우, 놀래라. 야, 여기도 닭이 있네. <laughs> 그림도 이쁘게 그려져 있고. 학창시절에 제가 미술 점수를 늘 양을 벗어나질 못했습니다. 실기 때문에. 그림 그리기 너무 어려워요. 여기는 보건소. 뒷골목으로 들어가 볼까요? 여기는 사람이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텃밭을 만들어 놓은 걸 보면. 일전에 여기 집이 빈집이고 세를 놓는지 매매를 한다고 들었는데 그 다음 진행을 제가 못 해봤어요. 다시 한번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저기 집 저거 판다고 그랬었잖아.
어디 요 안에?
오른쪽에 끝에 집.
그자. 근데 몰라 인지는.
아직 얘기 없어?
진짜 살고 계셔 그냥.
그러니까 와서 보니까 그거 생각이 나네.
아무 소리 없어.
아, 사람 살고 계시다고?
어, 그렇지.
아, 빈집이 아니고?
아, 이래?
아, 그래?
아저씨 살고 계셔.
아.
잘 살고 계셔.
꽝! <laughs> 이리 보세요. 골목길이 참 이쁩니다. 마니상회 주변에도 이렇게 그림 좀 이쁘게 그려놨으면 좋겠다. 어떻게 하면 그릴 수 있는지를 좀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아야, 어야, 어야. 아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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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유, 무섭잖아. 오, 여기는 기와가 멋집니다. 지붕이. 아, 지붕이 멋진, 구조상으로도 상당히 오래된 집인데 리모델링을 잘 했네요. 멋집니다. 이쪽은 면사무소입니다. 벽화가 참 이쁘게 그려져 있어요. 아, 말씀 좀 나눠봐야 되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습지로.
그렇죠. 대신 또 쥐 안 들어가게 잘 봉해져 있어야 되겠네.
오래됐죠. 이게 벌써 아마 56년째. 이 집을 지면서 옛날에 전부 저 달구지.
이야, 56년 된 쌀창고입니다.
그렇죠. 예.
<laughs> 대단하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일전에 비워두기 아까운 집으로 찍었었는데요. 가족분이 오셔서 이제 사신다고 하네요. 기분 좋은 소식입니다. 집을 계속 비워놓기보다 누군가 와서 산다는 거 좋은 일이죠. 이제 효자면 소재지 끝부분으로 가고 있습니다. 면소를 지나면 농협, 그리고 저쪽에는 우체국이 있습니다. 아, 감나무 옆에 그림 정말 이쁘네. 마니상회도 좀 하나 그렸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릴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저는 미술 점수를 양을 넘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효자면 사무소.
요즘은 어느 시골이나 마을의 어르신들이 운동할 수 있는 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 비가 와도 운동을 할 수 있는 테니스장인가요? 게이트볼장인가요? 인조잔디가 깔려 있고 지붕이 잘 씌워져 있습니다. 주차 공간이 잘 확보가 된 여기는 효자면 복지회관입니다. 마을 행사도 하고 경로당도 하고 이런 시설 정말 좋죠. 네. 사과꽃 밴드 활동도 하는 것 같습니다. 큰 강당이 있고요. 저쪽은 화장실 겸 창고, 쓰레기 분리수거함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골이 첩첩산중이 아닌 이상에는 이런 면소재지의 시골이 여러모로 체육시설과 복지가 잘 되어 있는 곳들이 많습니다. 아주 오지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면 면소재지에 있는 시골집도 선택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냇가 건너 마을입니다. 가구수가 많지는 않은데요. 사과 농사를 많이 짓습니다. 상당히 넓은 사과밭이 조성되어 있고요. 집은 드문드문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시골에 너무 외지진 않으면서도 독립된 공간, 볕이 잘 드는 공간 이런 거를 원하시는데요. 저 동네가 다 그런 동네입니다. 맑은 계곡물이 흐르는 효자면이었습니다. 올 여름에도 저는 저 다리 밑에서 물고기 잡는 영상을 찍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예천군 효자면 면소재지를 다녀봤습니다. 가구수가 많지는 않고 아주 조그마한 면소재지였어요. 맑은 계곡물이 흐르는 마을이었습니다. 일전에 다녀갔을 때는 빈집들이 몇 채가 있었는데 오늘 둘러보니까 가족분들이 내려와서 살고 계시고 또 리모델링을 했고 그러네요. 한 집 한 집 비어있는 집보다는 사람들이 들어와서 산다는 거 아주 바람직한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복만이 여러분들한테 빈집을 소개해 줄 수 있을 그럴 기회를 다음 기회로 미뤄야 하는 거는 좀 아쉽지만 나름의 효자면에 사람 사는 집이 하나둘 늘어가는 거는 기분 좋은 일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십시오.